안녕하세요. 오늘은 웬만하면 맛없기 힘든 음식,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하는 음식, 대구 사람들이 즐겨 찾는 돼지갈비 맛집을 방문했습니다. 명동돼지한마리는 대구에서 정말 소문난 돼지갈비 식당입니다. 본점인 범어점은 수성구 복개천로에 위치하고 있고 웨이팅이 너무 많아 우리는 지산점으로 왔습니다. 지산점은 범어점보다 식당 크기도 크고 주차장도 넓게 마련되어 있어 좀 더 쾌적한 환경에서 식사할 수 있습니다. 만약 전용 주차장이 만차인 경우에는 수성못 공영주차장에 주차하시고 오 분 정도 걸어오시면 됩니다. 저는 주말 저녁 시간에 방문하니 이렇게 크고 넓은 식당에 사람들이 가득 차 있었고 저희는 다행히 웨이팅을 하지 않고 바로 식사할 수 있었습니다. 사십일 년간 초심을 잃지 않고 돼지고기 한 가지만 고집해온 명동돼지한마리는 모든 재료를 국내산만 사용하고 있습니다. 메뉴판입니다. 주문은 키오스크로 편하게 하시면 되고 저희는 돼지갈비를 주문하였습니다. 명동돼지한마리는 대구 지하철 이 호선 황금역 이 번 출구로 나오셔서 트럼프월드 아파트 건너편 쪽에서 수성못 방향으로 약 삼백 미터 걸어오시다 보면 케이원 식자재마트 간판이 보입니다. 이 마트 안쪽으로 걸어 들어오시면 명동돼지한마리가 보이실 겁니다. 또한 각종 반찬, 양념을 직접 만든다고 합니다. 기본 찬으로는 돼지갈비와 함께 먹기 좋은 물김치, 쌈무, 다시마 고추지, 양파 고추지, 계란찜, 파채무침, 콩나물무침, 무생채, 쌈야채, 상추절임, 마늘, 쌈장이 나왔습니다. 모자라신 분은 셀프코너에 추가로 가져다 드시면 됩니다. 돼지갈비는 양념에 푹 재워놔서 그런지 양념이 잘 배어 있었습니다. 실내는 홀테이블석과 룸테이블석으로 구성되어 있었고 열 명 이상 단체 손님을 위한 룸도 마련되어 있다고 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영업시간은 낮 열두 시부터 밤 열 시 삼십 분까지이며 브레이크 타임이 없으니 영업시간 중 언제나 방문하셔서 편하게 식사하실 수 있습니다. 밤 아홉 시 삼십 분까지만 입장 가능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돼지갈비는 초벌을 요청해도 되지만 저희는 직접 구워 먹기를 선택했습니다. 윤기가 자르르 비주얼만 봐도 돼지갈비 맛이 상상이 가는데요. 숯불에 익어가는 고기를 보며 군침이 돌았습니다.
쌈채소에 싸먹어도 맛있고 양념장에 찍어 드셔도 어떻게 먹어도 맛있습니다. 저희는 마지막으로 식사를 주문하였습니다. 인당 된장과 밥이 따로 나오며 함께 비벼 먹을 수 있도록 큰 그릇과 함께 김가루, 청양고추와 고기를 볶아내어 주셨습니다. 각종 나물과 함께 비벼 먹으니 정말 맛있었습니다. 저희는 만족스럽게 식사를 마칠 수 있었습니다. 위치와 주차시설, 식당 규모와 직원 친절도, 그리고 호불호가 크지 않은 누구에게나 친근한 맛 등을 고려해 봤을 때 각종 회식이나 친구, 가족들과 함께 방문하기 딱 좋은 식당이라 느꼈습니다. 오늘은 지산동에 위치한 돼지갈비 맛집인 명동 돼지 한 마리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